다시.
먹고 해. 먹고 해.
아, 조개 뜨거. 배추 뜨겁대.
두지 또 찾아.
아, 엄마 조개 떠줄게.
저또 먹어.
아직 구워.
어, 뜨거워. 다시금 한번 보자, 이제 할머니.
이놈.
얘 거의 다 식었지, 집에. 아까도 그렇게 뜨겁진 않아.
누가, 누가 할머니한테 이런 그래. 한 봐봐라.
잘 먹네.
뜨거운 게 쭉 빼가면 뜨겁대.
아, 그렇게 뜨겁진 않은데.
어. 찍었지?
응, 다 식었다.
엄마, 할미, 창. 창, 또 찾아.
계란 가루, 계란 가루 됐는데.
아, 엄마 계란 또 삶아줄게.
우와, 잘 먹는다. 이뻐. 꼭꼭 씹어. 꼭꼭 씹어. 두두 넘어가대, 그들로.
면치가.
야, 그대로 막 넘어가는데.
아니야, 뭐.
이 오늘 그렇게 먹고도 배가 그렇게 고프나 또 그렇게 먹게.
원래, 원래 많이 먹으면은 배가 위가 늘어나서 더 배고파져요.
응? 힘들어. 한참 먹어라. 그래, 키도 쑥쑥하지. 많이 먹어라. 먹는 것도 한때 내 또 이카도 안 먹는데. 아들은. 응. 먹고. 뭐지? 여기 1인분, 1인분, 2인분 여기 딱, 딱 싼 게 좋네.
네.
여기 어른 딱 1인분 하면 되겠네.
딱 1인분이 1인분씩 해서 5인분 팩 들어가 있어요.
한 개 썰으면. 딱 그거 사가야 되겠다. 진짜 사가야 되겠다.
응, 다섯 개 들어있어요.
이마트 왔어.
내가 이마트 샀나 기억이 확실히 안 나네.
진짜. 에이, 그럴 좀 기억해야지.
저거 쳐보면 나오지 않나?
어디 참 나오네. 나 이거 잘 못 봐. 까만 봉투는 버렸지.
어, 어디 버렸어요?
어디 버렸나?
여자,
어디 버렸나 모르겠어. 몰라.
여기 없는 것 같아요. 저기 밖에 버렸나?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몰라. 밖에 버리는 것 같다. 쓰레기통에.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착착 <laughs> 아이고 잘한다 엄나 먹고 해 우와 꼭꼭 씹어
이건 돼요.
그럼 이렇게 잘 먹어.
이거 안 된다 들, 들기름이랑 저거 뭐로 계피 지피가루 좀만 가져와 계피가루
아, 그거 저희 먹을 일이 없는데.
진짜 계피가루 말고 이거 한 개 가져가라 그래.
응. 네.
들기름 같은 거는 빨리빨리 먹어야 돼. 에헤 들어 마시. 그러면 물도 좀 줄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기분 좋아요?
기분 좋겠지?
시작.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착착.
시작. 빼빼빼빼.
다시
먹고 해. 먹고 해.
시작. 시작. 아침왕. 시작. 왕.
아, 국물 꿀꿀 할까?
아침방. 아침방.
아, 그거 먹고 하고. 응.
아침방.
아침바람 찬바람에 같이 울고 가는 저기러기 옆 그러면 여보세요 아니야 그거 누나야 아니야 해 그러면 응 엽서 한 장
까키. 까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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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저기러기 옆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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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
낙타, 구이, 구이, 베베베베베베베베. 요거 먹고.
더 줘라.